제대로 맛집에 왔나봐.
먹고 갈래? 어?
응?
큐알코드에다가 찍어서 말해주자.
응.
O de pastor o de pollo es bueno también.
아? Pastor.
Uno pastor, uno pollo, ¿está bien?
No, no, no. Uno pastor.
O puro pastor.
좋았어.
너무 괜찮아.
어, 너무 괜찮아. 어, 쟤 오늘 한 번만 넘어지자. 어? 아빠 부탁이야. 두 번은 감당이 안 돼, 심리적으로. 뭐가 뭐야, 쟤?
짠짠짠. 어, 근데 이거 진짜 뭐 많다. 향신료가, 그치? 저 확실한 건 저거는 그거다, 아까.
네가 뭐 시켰지, 쟤?
나 이거.
튀긴 거 이거다.
나 이거 시켰지.
알았어, 그건 좀 빠져봐.
알바 뭐라고? 출발. 출발.
출발.
<laughs>
You wanna sit on the big one or see? Uh,
햄치즈 크루아상. 요거는 안에 뭐가 들었죠? 누텔라야? 아, 아니다. 뭐야?
Ah, that's what they call dulce de leche, huh?
아, 캐러멜. 야, 여긴 크로아상이 다 너무 멋지다.
어떻게 거기? Yeah, we found this old house. 가을이라.
아,
샵이 없네, 하나도 없네. 맛있어?
그냥 평범한,
어?
평범한 햄치즈 크루아상.
But the bread's gotta be good.
응, 응.
그건 무시 못하지. 이 동네 사는 사람 돈 많은 것 같아.
매일 와서 운동을 한다는 거지.
어, 일주일에 백이십 불.
어떻게 할래? 할래? 어느 거? 어때? 몰라. 그래서 내가 버릴 거면 내가 내겠다고 했지.
어.
좀 잘게 먹는데?
아, 아. 어디를 왔냐면 또 왔답니다.
이제 안 가볼래?
여러분, 너무 더워요. 녹을 것 같아.
여기 있다.
우와, 있어? 티타임.
어.
주유합니다. 주유도.
Gracias.
Hola.
veinte, por favor.
¿Veinte?
Sí.
¿Regular?
Sí, regular.
Ok.
Gracias. 네. 이거는 돈이 있네, 이게.
그치, 여기 타운 예쁘다.
어, just for them.
음.
내 못 이긴다니. Palm trees.
마야.
오, 뭐 하나 만드는데. 떼돈 벌라고 하면 뭐 좀 떠는데. 오, 털어 털어. 와, 예쁘다 옷이. 옷이 너무 예쁘다.
우와. 쟤 하나 사줘.
사.
오예.
돌아오는 길에 살까?
어, 지금 사서 입고 찍자, 그럼.
지금?
어.
오케이. 오빠 보여?
<laughs> 주차하고 있어.
오빠 보여?
어. 어. 내릴게요.
준비 안 됐어요.
아, 그래요?
비싸면 어떡해?
어? 그럼 안 사면 되지.
내려봐.
여기 로리타 로리타 툴룸 앞에 오시면 짠! 이렇게 멋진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게 길 이름이라고? Por favor.
¿Menú en inglés o en español?
<laughs> 자기 역할을 해야지.
Ok, mira, este está en español para que sigas practicando.
아!
Inglés, ok.
야, thank you.
This one is for burritos, cócteles, jugos, smoothies y ensaladas.
Sí. Okay.
Y este es el desayuno, breakfast, but you can order too. Pueden pedir también, ¿sale?
Sí, sí, sí. Okay.
아, 오케이.
Bienvenidos.
Gracias. 있어 보인다.
그치, 이거 맛있어 보이지?
그러면 이거 하나 하나 저거 하나. Chuleta y piña.
Perfecto.
Perfecto. And then I'll take the ribeye, please.
Excellent. And would you like to do it regular size or large size?
Uh, I'll do large size, regular size, regular size.
Regular.
Sí, por favor. Uh, and then, uh, yeah, sí, limonada para ella.
Bebidas? Una limonada.
And then for me, I will take uh, Diet Coke, please.
No, we don't have sodas here.
Oh, nada.
Sorry.
아, 과카몰리도 납작, <laughs> 납작 동그랗네.
우리 서버
오늘 또 새로운 곳에 왔답니다. 브리또가 엄청 맛있는 브리또 아모르.
이게 사장님이신가 봐. 어때?
음!
Chipotle is hot, and this one is uh, the more hot. <laughs> And the other one, <laughs> the hottest one.
아, 파인애플, 어, 다 쏟아지는데? 파이, 어머, 어머, 못 보여드리겠는데? 파인애플 포크. 여기는 뭐지? Ribeye? Ribeye. 우와, 예뻐. 어때?
말 맞네.
진짜?
진짜 맛있어.
베스트야?
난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
나도. 파, 파, 파인애플. <laughs> 너무 힘든데? 바나나잎. 어, 어떡해. 근데 진짜 뜨겁다. 바나나 잎에서 구웠나?
I think this would sell in Korea.
야, 이건 좋아할 것 같아.
요거, 요거 있어야 돼요, 대신.
바나나 잎. Where can we find it? 바나나 잎.
한국 사람한테 그거에 사줘야 되겠지? 그 떡질 때 쓰는 거 있지? 그 천같이 생긴 거. 뭐지? 밤색. 그 뭐라고 해야 돼?
음, 아니.
갓 말고. 그 옷, 옷 재질. 옷이 말고.
어, 삼백.
삼백. 그
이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와, 이거는 호불호가 없네. 이건 무조건 후다.
조합이
좋지. 돼지랑 파인애플이랑 이거 뭐지? 이게 뭐라? ribeye랑 완전 맛이 달라요. 근데 둘 다 엄청 맛있어. 개인적으로는 파인애플이 더 맛있어. 돼지랑. 음, 진짜 브리또가 겉바속촉이야. 약간 만두로 치면 피가 굉장히 얇은 속이 터질 것 같은 만두다, 그치?
이거 재료 다 따로 하고 있는데
음,
너무 하면 많이 하면 그러니까 끓였겠지 느리게.
고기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워?
근데 이제 이게 제 피가 물을 안 먹잖아.
음, 완전 겉바속촉 맞지? 음,
야.
Así ya nada más le abre tantito.
Gracias.
뭘 사왔는지 빨리 자랑해줘.
I got the video too.
바나나 bread, acai bowl. 우와. 그거는 뭐야?
Mango.
Made by Street Mango.
And then 어, 없어.
뚜껑 없어. 그냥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이것도 없었는데 I was like 이것도 이동한다고 그러니까 한 번도 이걸 주문을 받아본 적이 없대.
와, 코코넛. 오. 그래서 뚜껑을 빨대로 할 수 있게 해줬구나.
그래서 자기가 뭐 이렇게 막 까가지고.
와, awesome.
Did you get that? Did you capture that?
Yeah.
Okay.
코코넛 커피. 오빠 무슨 커피?
Yours.
오빠는 무슨 커피?
어.
코코넛 커피 먹어볼게요. 다 왔네.
어디야?
여기.
Really?
어, Delicious 아닌데? 아, 저기 바로 앞이다.
난 그런 거
아니, 괜찮아. 여기 왜? 다 그런 건데.
하는구나.
응, 커피 맛있다잖아. 가자. 아야.
Frappe, please. Regular.
Caramel frappé.
Sí, por favor. Okay.
딱 있어.
Yeah, we'll take care of it soon. 아닌 것 같은데.
아. 음, 딱, 딱 내가 상상한 맛.
맛있어? Okay. Good?
음, 음, 음.
Good?
와, 약간 fancy한 편의점이네?
이거 어때?
<laughs> 그래도 되게 예쁘다. 정돈도 잘 돼 있고. 음.
아니,
응. 이거 그냥 감자칩 맛. 쟤도 맛있고. 이거는 도리토스인데 꼬깔콘처럼 생겼어요. 과자 너무 예뻐. 알록달록해.
You don't need anything else?
얘 궁금하긴 한데 너무 커.
어?
얘 궁금한데 이 시리즈.
모르겠어.
그리고 오빠가 이거 뭐 돼지 껍질.
돼지껍질 맞아. 튀긴 돼지껍질 맞아.
그래서 뭐, <laughs> 그래서 못 먹겠어. 작은 거 있으면 먹어보고 싶은데.
봤어.
<gasps> 진짜 이거 진짜 크다 근데.
응.
어, 햄만 들었네. 여러 가지 든 줄 알았는데. 오케이, croque monsieur지. 어, 오빠가 <laughs> 햄만 들. 근데 맛있다고?
응, 응.
맛있어 보이지 않는데. 음, 음.
맛있어?
빵이 진짜 맛있네.
고기보다.
음, 빵이 진짜 맛있다.
안 재료가 필요가 없는 거야.
음, 오빠 거 먹어볼래?
알겠어.
음, 내 도 맛있어. 음, 바게트가 진짜 맛있네.
티비가 없다.
음, eco-friendly. 칸툴룸에서 음, 음, 드라이 토마토 떨어졌어. 칸툴룸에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바게트 집인데 와, 진짜 맛있어. 눈이 처음부터 어떻게 붙어 있었는지 모르겠어. 다시 붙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봐. 어떻게 붙어 있었던 거야. 어쨌든 코끼리랍니다. 코끼리였답니다. 진짜 여유로운 예쁜 티비도 없는 eco-friendly 진짜 예쁜 호텔이다.
한
오빠 얼굴 나와. 여러분, 그 플레야 델 까르멘이랑 저기 나오셔.
다시
여기랑 이제 두 군데를 와봤잖아요, 멕시코에서. 약간 플레야 델 까르멘보다 진짜 툴룸을 백 배 추천해요, 백 배. 진짜 여기가 이백 배. 여기가 훨씬 좋아, 진짜. 근데 지금 멕시코에서 만난 멕시코 사람들도 말하기를 플레야 델 까르멘에서 살다가 지금 어, 툴룸으로 다 이사를 왔는데 자기들도 다 여기가 훨씬 좋다고 할 정도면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이쪽으로 넘어오자.
툴룸이 약간 멕시코의 제주도 느낌이야. 관광지이긴 한데 조금 제주도 동쪽 느낌? 뭔가 좀 조용하고 차분하고 친절하고 근데 할 거는 딱히 없고 역, 역사적인 유적지라고 해야 툴룸이 있는 게 단데 뭐랄까 자연 경관이 일단 좋고, 아, 플라야 델 까르멘 이런 게 없었어. 멋진 호텔도 많고, 아, 우리랑 우리 여행 스타일이랑 비슷하면은 백 퍼센트 진짜 여기는 좋아할 텐데 우리 여행 스타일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
Casual and relaxing.
And we don't like activity는 아니야 여기.
Activity.
We don't like.
We like activity.
야, 근데 activity가 툴룸에 있진 않잖아.
Not a lot of people.
맞아, 그 말 하고 싶어.
We don't.
사람이 별로 없어요. 사람이 어딜 가나. 그게 지금 좋은 것 같아.
Our hotel has four teams.
맞아, 호텔도 이, 이, 이 좋은 호텔도 사람이 별로 없어. 여튼 그렇답니다. 근데 자세하게 많이 안 찍었죠. 그래도 맛집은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또 타코를 먹으러 갈게요. 망! 샤워를 했고 선셋을 보러 올라가 보려고. 지금 좀 급하게 가야 합니다. 해가 많이 더워서 빨리 가볼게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이런 거? 이렇게 막, 하, 진짜 나무도 <laughs> 너무 예뻐. 아무도 없어야 되는데? 잠옷을 입어가지고? 아무도 없는 건가? 아, 누가 있어? 어떡해. 옷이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다시 <laughs> 내려가서 옷을 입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집 앞에서 봐야 될 것 같아. 집 앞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지. 그냥 제가 여기서 볼까요? <laughs> 올라가지 말고. 아우, 여러분 그래도 아쉬우니까 옷을 갈아입었고. 아우, 왜 이렇게 사람 많아. 아까 수영장에 아무도 없었는데. 일단 가볼게요. 아, 시원해. 달이 진짜 선명하고.
이렇게 선명하게 보인다고? 달이 거의 어딨어? 거의 해처럼 보여, 해처럼. 어, 너무 예뻐.
No, we're dancing. We're good. Come up here. We're dancing.
여기가 막 핑크로 막 물들고 엄청 예뻤다는데 저 놓쳤대요. 내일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내일은 일찍 올라와서 딱 sunset만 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쉬어야겠네요. 어쩔 수 없다. 너무 늦게 올라왔대. 전 아직 밝아서 해 안 진 줄 알았는데 막 핑크, purple 막 이랬는데 다, 다 끝났대요. 샤워를 하지 말고 바로 올라갈 거야. 참. 오랜만이다. 이렇게 카메라랑 얘기하는 거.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여러분, 지금 너무 예쁘잖아요? 완전 불타고 있어. 뭐야, 올라가 볼게요. 창문 사이로 봤다가 어머, 어머, 빨리 가야지.
Confiar, não era mais visão. Olhar de nós criança, tá torna a brilhar de novo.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더 멋진데 아, 제가 보는 만큼 담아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되네요. 지금 깜짝 놀라서 뛰어왔거든요. 오빠가 막 모기 물린다고 막 <laughs> 뿌리고 나가라는데 듣지도 않고 지금 막 어? 와, 진짜 멋있다. 다시 안녕.